경영학과 정혜련 있어요? 네. 어, 후보님의 대학 생활은 어떠셨나요? 대학생 때 꼭 해보라고 권하고 싶으신 건 뭘까요?
참 소중한 시절인데 대개는 그 소중한 시절을 보내는 그때는 이게 이렇게 소중한 시절인가 하는 거를 잘 못 느끼는 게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다시 대학 생활을 한다고 하면은 뭐 구체적으로 요런 일도 해보고 저런 일도 해보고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구체적으로 하나하나보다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막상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로 나오면 엄청나게 바쁩니다. 신경 쓸 것도 많고 여러분도 뭐 고민이 많지만 또 복잡한 그 사회생활을 하면서 편안하게 앉아서 책을 읽거나 내 미래를 설계하거나 그 미래에 나, 내가 꿈꾸는 그 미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어디 현장을 찾아가거나 이런 거를 하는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자기가 그 내가 뭐를 잘할 수 있고 뭐를 하면 내가 제일 기쁘고 또 이런 거를 해서 내가 한번 생애 이런 그 한번 직업을 갖고 일해보고 싶다 하는 그것을 빨리 정하면 정할수록 그 어떤 삶의 열정이 생기고 준비가 더 잘 되고 또 무슨 일을 보더라도 그런 마음에 그런 그 목표가 있으면 그냥 지나쳐 보지를 않아요. 아, 그거는 내 목표하고 어떤 관계가 있나 해서 자꾸 발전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어려움이 있어도 그런 내가 그걸 이루고 싶다는 꿈이 있기 때문에 쉽게 어려움에 좌절을 안 해요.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래서 그런 꿈을 어, 이 대학 시절에 나를 성, 돌아보면서 내가 이거 일을 할 때 굉장히 기뻤고 시간 가는 줄 모르더라. 또 나는 이런 데 소질이 역시 있더라. 어머니도 이거 너 잘한다고 칭찬을 하시더라. 그런 걸 생각하면서 미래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기여를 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아주 열에 그 일에 몰두하면서 신나게 해볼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꿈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어, 그, 그 요즘 뭐 그렇게 자기 꿈만 있으면은 현장 경험도 할 수 있고 또 다양한 책도 볼 수 있고 뭐 멘토를 찾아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렇게 준비를 해 나간다면 졸업한 후에도 인생의 그 목표를 향해서 흔들림 없이 미리 준비를 해가면서 나간다면은 더 이렇게 성공도 빨리 다가올 수 있고 또 성공이 문제가 아니라 행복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되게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성공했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행복했기 때문에 성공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저는 의미가 심장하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인생에 이렇게 해서 돈 많이 벌고 성공하겠다 이런 목표로 어떤 그 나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성공하니까 행복했다 이게 아니라 그 일이 좋아서 막 열심히 하고 뭐 밤잠도 설치면서 누가 뭐래도 나는 이 일을 사랑한다 하고 가다 보면 일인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했기 때문에 나중에 성공하는 거, 그런 인생이 정말 값진 인생이 아닐까. 그래서 그런 어, 준비를 지금부터 하시면 참 인생이 풍부해질 거다 생각을 하고요. 또 저는 대학 시절에 어, 제가 전자공학을 전공을 했는데 <laughs> 그 공부가 상당히 어려워가지고 열심히 수학하고 또 화학을 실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밤늦게까지 실험 결과 기다린다고 막 열한 시 넘어서까지 있고 또 화학 약품이 튀어갖고 스타킹 다 구멍 생기고 <laughs> 그래도 하여튼 뭐, 예. <laughs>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어려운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종교 서적이나 또 요즘 사서삼경 하면 굉장히 뭐 이렇게 딱딱한 책을 보냐 하는데 그 책들 속에 시대를 관통하는, 그게 천 년 전이든 지금이든 아마 이백 년 후라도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거기에. 그래서 그런 거 읽으면서 굉장히 많은 그 인생의 가치에 대해서 생각도 하고 또 그런 문제를 갖고 친구들하고 토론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리면서 한 가지 제가, 어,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려면은 내가 뒷받침을 해드려야 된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건 뭐냐 하면 우리 여성 여대생 여러분들이 그런 꿈을 마음껏 키우면서 사회에 나왔을 때 일과 결혼하더라도 일과 가정이 행복하게 양립될 수 있는, 그래서 아기를 키우는 것이 그렇게 힘이 들고 그냥 뭐 보육시설 찾아다니느라고 국공립 시설 찾아다니느라고 애, 애 태우고 어, 또 그 생활비의 부담 때문에 걱정하고 이렇게 안 하도록, 그러니까 우리 여성들도, 어, 일과 가정을 행복하게 양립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어, 그런 제도를 확립을 해서 우리 이 자리에 있는 여성 여러, 여대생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왔을 때는 지금 갖고 있는 꿈을 활짝 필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